나만 빼고 다 있는 스타일러 에어드레서 탑 쓰리. 엘지전자의 스타일러 오브제 컬렉션 All New 에스씨 파이브 지엠 알 파이브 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출시된 의류관리 건조기로 방문 설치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사이즈는 더블유 육백 밀리미터, 에이치 천구백육십오 밀리미터, 디 육백이십 밀리미터로 공간 활용에도 좋고 상해 다섯 벌과 하의 한 벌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용량을 자랑합니다. 블랙 틴트 미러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와이파이 연결로 쉽게 제어할 수 있으며 다양한 의류관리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. 특히 자동 환기 시스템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엘지 스타일러는 의류의 주름을 제거하고 살균 및 탈취 기능까지 겸비하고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옷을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효율적인 의류관리 솔루션을 찾고 계신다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엘지전자의 최신 의류관리 스타일러 에스 쓰리 제이에이치더블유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출시된 모델로 슬림한 디자인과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 특징입니다. 크기는 사백사십오 엑스 천팔백오십 엑스 오백팔십오 밀리미터로 공간 활용이 매우 좋습니다. 이 스타일러는 상의 세 벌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용량을 가지고 있어 세탁소에 맡기기 전에 간편하게 옷을 관리할 수 있죠. 방문 설치 서비스도 제공되니 설치 걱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소음은 보통 수준이지만 그에 비해 효과적인 스팀과 건조 기능으로 쾌적한 상태로 옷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엘지전자 제품답게 에이에스 서비스도 신뢰할 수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. 전반적으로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 삼성전자 BESPOKE 에어드레서 대용량 디에프 십 비 구천오백 이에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전기식으로 작동하며 크기는 오백구십오 엑스 천구백육십 엑스 육백삼십이 밀리미터로 꽤 큰 편입니다. 설치는 방문 설치 방식으로 진행되며 출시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 이 에어드레서는 상의 다섯 벌과 하의 두 벌을 수납할 수 있는 대용량 모델이에요. 맞벌이 부부나 옷이 많은 가정에 아주 유용하겠죠? 사용해보신 분들은 소음이 적고 다양한 코스가 있어 옷 관리가 매우 편리하다고 합니다. 특히 청바지 같은 옷들도 잘 관리할 수 있어서 만족도가 높다고 하네요. 디자인은 세틴 베이지 색상으로 깔끔하고 인테리어 효과도 챙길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기능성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이라 꼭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